안녕하세요. 진동규 프로입니다. 정석 이후의 변화 23번째 시간입니다. 자, 오늘은 한 칸의 3-3에 들어가 볼 건데요. 이 형태에서 일단 첫 번째로 주의하셔야 할 것은 이쪽에 흑돌이 막혀 있을 때 사용을 한다 라는 점입니다. 만약에 이런 돌이 없다면, 예를 들어서 이런 상황이라고 한다면 이때는 백이 파는 것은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. 이때는 백이 차후에 이쪽에서 다가오는 것이 보통으로, 여기는 지금 이 문이 닫혀 있지 않은 상황에서는 들어가는 거는 좋지가 않겠습니다. 흑이 똑같이 진행을 했을 때 흑의 형태가 매우 두텁기 때문에 흑이 어찌됐든 이 X 근처에 와 있어야 백 입장에서도 중복 같은 느낌을 받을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지금은 웬만하면 백으로는 3-3보다는 다가가는 것이 조금 더 나은 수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한 칸 옆에 어느 정도 뚜껑이 닫혀 있을 때, 이쪽에 들어가는 게 약간 부담이 될 때 3-3에 들어간다고 보시면 됩니다. 자, 날일자 때는 날일자도를 공격하는 의미가 있었는데요. 한 칸일 때는 그런 연유로 일단 공격이라는 뜻보다는 얘는 정말 실리를 일단 차지하겠다라는 생각이 있고, 날일자 때보다 쉽게 삽니다. 쉽게 살기 때문에 당연히 집으로 조금 더 이득이 됩니다. 그래서 지금은 실리적인 수가 될 텐데요. 맞고 맞고요. 흑은 이쪽으로 막는 것도 이쪽으로 막는 것도 가능합니다. 한 칸일 때는요. 왜냐하면 날일자일 때는 이쪽으로 막아도 작게 살게 되지만 한 칸일 때는 백도 나름 당당하게 살기 때문에 그게 싫다면 이쪽으로 막아도 됩니다. 이때 보셔야 할 것은 이쪽으로 막는 것은 상변에 관심이 있는 겁니다. 상변에 뜻이 있거나 키울 수 있거나 상대의 곤마가 있거나 이럴 때 사용을 하고, 그게 아니라면 이쪽을 막습니다. 우변을 키우려고 막는 게 아니라 얘는 상변을 키운다, 얘는 상변을 안 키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자, 막는 것은 일단 단순하죠. 호구치고 단수치고 잇고 손을 빼게 됩니다. 쌍방 호각의 형태가 되겠고요. 자, 이쪽으로 막았을 때 우선 백으로 호구 치는 수는 잘 사용하지 않습니다. 흑은 단수치고 이을 때 잇게 되는데요. 물론 호구를 이용해서 한 발 더 나올 수는 있지만 단수 한 방이 굉장히 아파서 백이 이쪽에 막는 수가 선수가 되지가 않습니다. 이 단수 때문에요. 상변을 흑이 키웠을 때 훨씬 더 빨리 커지게 되니까 백이 좋지가 않고, 우변 같은 경우는 붙이면 바로 막힙니다. 백이 젖힐 수는 없죠. 붙이면 얘가 죽어버리니까요. 어차피 몇 발짝 더 나오지도 못하는 모양입니다.
자, 그래서 백은 이 진행이 아니라 잇고, 잇고, 달리고, 붙이고, 뻗고 잇게 됩니다. 자, 우선 백은 이때 찌르고 끊는 수는 잘 성립하지 않는데요. 일단 흑이 이쪽에 뚜껑이 있을 때 사용을 한다고 그랬으니까 전투 자체도 용이하지 않고 흑의 자세가 워낙 좋아서 이 돌이 아니더라도 백이 조금 힘듭니다. 그래서 백은 이때 두 가지 정도의 방법이 있는데요. 우선 추천드리는 방법은 손을 빼는 방법입니다. 막는 것도 이따가 보여드릴 건데 손을 빼는 것이 조금 더 쉽습니다. 막는 것은 사실 착각을 하거나 실수를 할 여지가 많은 복잡한 형태예요. 자, 손을 빼는 것은 이 자체로도 잘 죽지 않는다는 뜻일 겁니다. 여기가 비어 있어서 그런 건데요. 이쪽이 차 있을 때는 이게 날일자 형태잖아요. 이때는 젖혔을 때 백이 즉사였는데요. 지금은 이게 비어 있기 때문에 젖힐 때 막을 수가 있습니다. 차 있다면은요, 흑이 끊는 것이 아니라 찔러서 백이 이으면 끊어서 죽게 되는데요. 자, 그래서 지금은 막아서 잘 죽지 않는 모습이고요. 흑이 우선 끊어가는 것은 백은 잇고 딸 때 붙여서 흑은 잇는 것은 백이 살아가는 모습이기 때문에 이쪽을 쳐서 패를 해야 하는데요. 흑이 너무 그 부담이 큰 패입니다. 왜냐하면 이 패 같은 경우는 질 때 우변이 터져버리기 때문에 흑이 부담이 커서 이 패는 실패가 되겠고요. 흑은 이게 아니라 젖히고 막을 때 치중 가는 수를 사용하게 됩니다. 자, 그럼 백은 잇게 되겠고요. 흑은 잇고요. 백은 내려 빠지는 수가 좋습니다. 이때 흑도 단수를 치는 것은 잇고 입구자하고 찝었을 때 이 형태는 빅입니다. 나중에 다 메우더라도 이은 다음에 여기 들어가는 게 5개이기 때문에 흑은 백을 잡을 수가 없는 모습이고요. 그래서 흑은 궁도를 하나 더 줄이기 위해 먹여쳐야 합니다. 그럼 백은 따고 흑은 치게 되겠고요. 이때 잇는 것은 이번에는 반대로 백이 이쪽을 둘 수가 없기 때문에 따고 따야 하는데요. 이 형태는 귀곡사로 백이 잡힌 형태가 되겠습니다. 흑이 이은 다음에 이쪽을 들어가는 패가 있고 이 패를 흑이 맘대로 들어갈 수가 있기 때문에 논리적으로 일단 죽었다고 보는 모양이죠. 흑에게만 권리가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흑이 먹여치고 따고 칠 때 백은 쳐서 패를 하게 되는데요. 이게 지금 패가 꽃놀이 패 같지만 일단 흑도 부담이 크고 초반에 워낙 큰 자리가 많기 때문에 백은 적당히 두 번을 둬도 충분히 둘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상변 같은 경우는 막는 것과 뻗는 것이 팻감으로 듣고 있기 때문에 흑이 패를 이기기도 쉽지는 않고요. 일단 흑은 보통은 당장 패를 못 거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래서 일단 이렇게 손을 빼면은 조금 쉬운 형태가 되겠고요. 이때 추가로 젖히고 밀고 들어가고 치중을 가는 것은 백이 치받은 다음에 올라갈 때 먹여쳐서 살게 됩니다. 따야 하는데 치면은요, 흑이 어떻게 두더라도 결국은 이쪽을 쳐서 세 점을 따로 잡는 수를 방어를 할 수가 없기 때문에 백이 살게 됩니다. 자, 이번에는 조금 더 복잡한 막는 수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. 이 막는 수는 흑의 응수에 따라 귀를 수비를 하거나 하지 않겠다라는 뜻인데요. 우선 젖히면 손을 빼겠다는 거예요. 특히 이 교환이 왔기 때문에 이을 때도 한 번 더 손을 뺄 수가 있습니다. 백이 굉장히 발빠른 진행이고요. 흑도 물론 귀를 나중에 젖혀서 패를 할 수는 있는데요. 이 패 자체가 흑만 꽃놀이 패라고 보기가 힘든 게 졌을 때 상변이 두텁게 연결이 되기 때문에 흑도 패를 걸기는 쉽지는 않아요. 그래서 흑이 매우 두터우나 조금 느린 방법이 되겠고요. 흑은 빠지는 게 조금 더 일반적입니다. 이때는 백은 바로 받아둬야 합니다. 만약에 이때도 손을 뺀다면 이쪽에 내려 빠져져 있는 수 때문에 백이 잡히게 되는데요. 젖히고 찌른 다음에 치중을 갑니다. 백이 올라가고 들어갈 때 먹여쳐서 살 수가 있었는데요. 지금은 이 돌 때문에 붙이면 백이 자충으로 모두 죽게 됩니다. 따고 맞고 따고, 자, 이을 수는 없죠? 따고 따야 하고요. 역시 백이 이쪽을 칠 수는 없기 때문에 이렇게 치고 때려내야 하는데 아까 보셨던 그 귀곡사 형태가 됩니다. 자, 그래서 백은 막은 다음 이어서 받아둬야 하고 흑은 받고 손을 빼는 이런 진행이 되겠습니다. 자, 오늘 배운 거 정리해 보겠습니다. 3, 3에 들어가는 한 칸에 들어가는 수는 실리를 깨겠다, 일단 집을 챙기겠다라는 뜻이고요. 흑은 이쪽으로 막는 것은 상변을 키우는 수, 이쪽으로 막는 것은 상변을 안 키우는 수입니다. 이후의 진행은 백이 죽지 않기 때문에 백으로는 그냥 손을 빼서 두시는 것이 가장 무난한 편한 진행이 되겠습니다. 오늘 강의 여기까지입니다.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 안녕.